자, 문제를 읽어보면 통과할 수 있는 보안카드 종류는 크게 두 개로 나뉘는 거잖아. 가능한 게 어떤 거냐면 뭐 상황으로 가 이렇게 표현해 볼까요? 가. 8자리 문자열에서 1의 개수가 5개이거나 1이 5개. 그 다음에 처음 네 자리가 0, 1, 1, 0. 자, 이게 근데 또는의 개념이잖아. 이렇거나 이렇게 되면 통과할 수 있다. 그렇다면 우리의 답은 경우의 수. 우리의 답은 가가 되는 경우, 경우의 수에다가 나가 되는 경우의 수 두 개만 딸랑 더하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길까? 두 번 더해지는 게 있겠지. 그렇다면 빼기 가와 나의 공통 부분에 대한 경우의 수를 빼주면 될 것 같아. 그래서 가나를 구해서 뭐 이런 형태로 교집합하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에다는 가면 답을 적어야 되니까 위로 가볼까? 가. 자, 1이 5개 되는 경우 1이 5개. 자, 이거는 뭐 자연수 그런 개념 아니에요. 제일 앞에 0 올 수 있죠. 그러면 총 8개 자리 중에서 8개 자리 중에서 1이 선택할 수 있는 자리만 5개 고르면 되잖아. 그렇죠? 그렇다면 1자리 선택입니다. 1자리 선택. 8개 중에서 5개를 고르자. 그럼 나머지 부분은 0을 집어넣어 주면 되니까. 85는 83하고 같고 876, 56이겠죠. 그 다음에 나의 경우는 앞에는 고정이니까 얘는 간단하죠. 0, 1, 1, 0에다가 뒤에 4자리인데 여기에는 0이 올 수 있고 0이 올 수 있고 0이 올 수 있고 0이 올 수 있으니까 얘는 2의 4승이죠. 그러면 동시에 되는 거 뭐가 있을까? 가와 나가 동시에 되는 것은 앞에가 0, 1, 1, 0이면서 뒤에 이 네 자리 중에서 1이 몇 개가 있어야 되냐면 이 중에서 1이 3개가 있으면 되죠. 그러면 1이 3개, 4개 자리 중에서 3개를 고르면 되니까 얘는 43이 됩니다. 그러면 이걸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56에다가 더하기 16가지에서 공통부분 4를 빼자. 그래서 68. 최종적인 답은 68가지다. 이렇게 보자라는 거죠.